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중고차로 특히나 세단 차량을 보고 있다면 반드시 구매 목록 리스트에 올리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바로 제 옆에 있는 기아자동차 올뉴 K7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 이 차량 옵션이면 옵션, 스펙이면 스펙, 가격이면 가격 모두 삼박자가 어우러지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정리해서 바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기아자동차 올뉴 K7 3.3 GDI 리미티드 플러스 등급이기도 하고요. 17년 형식의 87,000km 유지하고 있는 중고차라서 딱 구매하기 좋은 스펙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단순교체 단 한 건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사고에 있어서 예민하신 분들도 걱정 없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또한 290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옵션들로 중무장이 되어 있기도 한데요. 지금 이쪽에 추가 옵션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역시나 가장 눈에 띄는 건 around view 옵션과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는 드라이브 와이즈 팩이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편리한 주행이 가능하실 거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추천수가 강력한 차량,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1520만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동급 매물 대비 옵션이면 옵션, 스펙이면 스펙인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간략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2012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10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SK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올뉴 K7 3.3 GDI 리미티드 플러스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17년 2월에 출고된 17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87,000km 유지하고 있는 매물이기도 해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체 단 한 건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좌측 하단 성능기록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험 이력은 존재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험 이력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용도 이력 없음, 내차 피해 4회에 400만원 돈입니다. 이것을 성능기록부와 대조해서 보게 되면 휀다 교체는 단 한 건도 없지만 범퍼 정도 교체한 차량인 것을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올뉴 K7 차량이기도 해요. 또한 가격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동급 매물 대비 현저히 낮은 가격이기도 합니다. 1520만원에 올뉴 K7 차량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7% 금리를 적용 48개월부터 84개월까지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을 확인하게 되신다면 보다 더 정확한 할부 구매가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해요.
또한 해당 차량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옵션이 290만원 상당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adaptive cruise control 가능한 차량이에요. 그러면 해당 올뉴 K7 차량 외부와 내부 상품화 상태, 옵션까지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올뉴 K7 차량입니다. 다크 블루 색상으로, 또한 올뉴 K7 차량의 디자인은 정말 비주얼 좋게 다가오는 차량이기도 하겠죠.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있는 세단 차량이기도 합니다. 당연지사 LED 라이트가 들어가임에 따라서 라이트도 깔끔하고요. 사고 안개등도 필수적으로 필요하죠. 그릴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도 보이고요. 올뉴 K7은 가장 큰 추천 포인트 역시나 2열에 대한 공간입니다. 정말 널찍한 legroom과 핸들을 갖고 있는 2열의 공간을 갖고 있기도 하고요. 또한 후면부도 굉장히 잘 빠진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지금 후면부 보여드리고 있는데 비주얼 굉장히 좋게 다가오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천천히 올뉴 K7 차량 라이트와 범퍼, 그릴, 본넷 유리창 천천히 앞모습 zoom up해서 안내해드릴 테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앞모습을 갖고 있는 올뉴 K7 차량 보고 오셨고요. 이제부터는 관점을 바꿔서 휠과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18인치 전용 알로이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18인치 전용 sputtering 휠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zoom up해서 보게 되면 휠기스가 제법 있죠. 이 휠기스는 저희가 복원 작업 예정 중에 있으시니까요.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타이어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 타이어 교체 비용 충분히 방어가 가능하시겠죠. 그러면 이제부터는 널찍한 측면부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다크 블루 색상이다 보니 어두운 계통입니다. 그러다 보니 더욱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을 썼고요. 깔끔한 측면은 물론 뒷획다 뒷범퍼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천천히 안내해드리고자 해야겠죠. 우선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 바로 zoom up해서 안내해드릴게요. 굉장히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트렁크 상단도 양호하고요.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와 후미등이 들어가는 하단부까지 전체적인 후면부 충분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당연지사 리미티드 플러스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 옵션으로 파워 트렁크 옵션이 있어요. 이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적재함도 굉장히 넓습니다. 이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도어 안쪽도 보도록 할 건데요. 브라운 색상의 도어 트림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zoom up해서 이렇게 보여드린다면 도어 손잡이와 메모리 시트, 윈도우 컨트롤러, 하단에 있는 스피커 부분까지 전체적인 도어 안쪽 충분히 양호한 모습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체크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해요. 그러면 내부 안쪽으로 들어가서 좌측 부분 보여드릴게요. 상단의 송풍구와 드라이버 와이즈 팩이 들어감에 따라서 후측방 경보기, 차선 이탈 방지 옵션도 이쪽에 비치가 되어 있는 것을 체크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시트 상태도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초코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비주얼이 좋게 다가오기도 하고요. 말씀드리는 와중 운전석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양호하죠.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키로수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습니다. 전동 시트 옵션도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동승석 시트 상태도 보여드려야겠죠. 사실 동승석 시트 상태는 사용감이 없습니다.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요. 동승석에도 전동 시트 옵션이 있습니다. 1열 시트 상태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어요. 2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올뉴 K7은 2열이 제일 좋아요. 도어 쪽 보시게 되면 수동식 커튼, 또한 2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전체적인 2열에 대한 내부 공간이 가장 큰 장점이죠. legroom과 헤드룸 정말 넉넉합니다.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운용이 가능한 세단이기도 해요. 2열 시트 상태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는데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을 보게 되면 송풍구도 비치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2열의 공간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도 바로 주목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인데요. 핸들도 색상 통일로 브라운 색상의 핸들이 들어가고요. 핸들 리모컨 버튼도 양호하고요. 우측 보시게 되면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도 눈에 띄기도 하죠. 깔끔하고 상태 좋은 핸들을 보고 오셨습니다. 계기판 보게 되면 슈퍼비전 계기판으로서 시인성 좋고요. 쉐이크 로스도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계기판은 말씀드릴 게 많이 없네요. 전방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있기 때문에 드라이브 시에 크게 도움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관점을 바꿔서 센터 fascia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상단에 있는 정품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창이에요. 또한 이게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당연히 다 됩니다. 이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요즘에는 많이들 쓰고 계시는 옵션이기도 하고요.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있기 때문에 후진 시에, 주차 시에 큰 도움 받을 수 있으시겠죠. 중단 센터 fascia trip 버튼들 보게 되면 상단에는 아날로그 시계를 필두로 공조자치 컨트롤러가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하단에는 미디어 트립 버튼들도 좋은 모습입니다. 이어서 센터 터널 앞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기어봉도 색상 통일이 들어가 있죠. 깔끔하고 디자인 좋고요. 하단 보시게 되면 핸들 열선, 주차 조향장치, 통풍 열선 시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나 오토 홀드, 뒷좌석 커튼, drive select 버튼, 여러가지 옵션들이 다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차입니다. 우측 보시게 되면 컵 홀더도 잘 보이는 차이기도 하고요. 보다 더 깔끔한 내부를 갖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상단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 하이패스 옵션과 블랙박스 옵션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요. 여기까지 올뉴 K7이었습니다. 나가서 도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올뉴 K7 3.3 리미티드 플러스 등급이었습니다. 17년형식에 8만 킬로고요. 단순교체 없는 무사고고요. 스펙도 굉장히 좋은데 가격은 더욱더 좋습니다. 1520만원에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290만원 상당의 추가 옵션도 잠시 이쪽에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는 드라이브 와이즈 팩이 들어옴에 따라서 옵션도 출중한 녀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렇게 추천수가 강력한 해당 올뉴 K7 차량, 지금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셔서 보다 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안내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에스앤케이 모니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되신다면 해당 올뉴 K7 차량처럼 매일매일 차량을 소개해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